예, 안녕하세요. 예찬악기입니다. 예, 장홍상입니다. 예찬악기 장홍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예찬악기 장홍상입니다. 오늘은 저기 오토링크를 이거를 외국에서 구입을 해 오셨대요. 근데 이게 보시는 것처럼 9호입니다. 9호. 굉장히 크죠. 실제로 제 봐도 예, 요 정도 이렇게 높은 치수입니다. 이게 실제로는 한 요 정도까지는 떨어져 줘야지, 예, 되는데 굉장히 높죠. 그래서 요 정도까지는 낮춰줘야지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보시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사실 굉장히 많이 낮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 7호 정도, 7호 반까지는 내려드려야지 연주가 가능할 것 같아요. 요거 한번 작업해 볼게요. 네. 예. 자, 여기 이제 이렇게 수리라고 글씨를 써놨어요, 선생님. 예. 예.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9호에서 9호 피스를 이제 7호 반으로 이제 만든 겁니다. 이거 제가 연주 한번 해볼게요. 예. 잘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요거 지금 방금 연주한 겁니다. 그죠? 예, 요거 이제 수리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이렇게 해서, 예, 7.5 이런 식으로. 예. 아까는 원래는 이렇게 요 정도 돼 있었죠. 3.1 정도 나오는 거를 이렇게 작업했어요. 그래서 7호 반보다는 약간, 예, 7호 반 딱 맞춰가지고 지금 작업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하나 아셔야 될 게, 마우스피스 같은 경우는 사실은, 일반인 분들이 이거 수리하는 게 거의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 정말 천방짜리 빼빠 한 번만 잘못 지나가도 다른 소리가 나거든요. 그리고 정확하게 마우스피스를 이해하지 않고 이 어떤 구조나 이런 걸 이해하지 않고 수리라는 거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손 대지 마세요. 진짜 손 대는 순간 그거는 예, 그냥 바꾸셔야 되고 버려야 됩니다. 요거는 이제 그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보시죠. 9호 피스를 7호 반으로 이제 작업을 한 거예요. 이제 외국에서 이제 구매해 오신 건데 애착이 가신다고 요거 7호 반으로 해서 이렇게 했고요. 방금 이제 제가 불었는데, 약간 지금 이제 리드가 젖지 않아 가지고 약간 그런데 저음도 아주 뭐 괜찮게 잘 나네요. 예, 요 수리 7호 반으로 9호에서 7호 반으로 완료했습니다. 감사합니다.